자, 다음은 그런 방사성 붕괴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알파 입자를 방출하는 알파 붕괴. 알파 입자는 헬륨 원자핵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헬륨 원자핵이 원자번호 2번 질량수 4니까 알파 붕괴가 한번 일어나면은 원자번호가 2, 질량수가 4 감소해요. 이때 붕괴 에너지는 반응 에너지라고도 하는데, 요거는 원래 핵의 질량에서 나중 핵의 질량 빼고 알파 입자 질량 빼고 해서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고, 자, 다음 베타 붕괴. 베타 붕괴는 전자를 방출하는데 이걸 이제 베타 마이너스 붕괴라고도 합니다. 전자를 방출하죠. 근데 이제 더욱더 연구해 보니까, 그러니까 전자를 방출한다는 거는 핵 속에 전자는 없잖아요. 양성자하고 중성자만 있잖아. 그러니까 핵 속에 있는 그 중성자가 양성자하고 전자로 바뀌어서 전자가 바깥으로 튕겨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핵 속에서 중성자가 양성자로 바뀌는 효과. 그러니까 질량수는 변화가 없고 원자 번호가 1 증가해요. 그래서 이걸 베타 마이너스 붕괴라고 하는데, 이제 뭐 이렇게만 하면은 전자만 방출한다고 하면은 뭔가 에너지나 운동량 이런 게에서 좀 보존이 좀 덜 되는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입자인 반중성미자가 <clears throat> 그런 그 좀 차이 나는 에너지와 운동량을 갖고 나간다. 뭐 그렇게도 얘기를 하죠. 근데 좀 미미해요. 그렇게 큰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붕괴 에너지는 그냥 원래 핵의 질량에서 나중 핵의 질량 뺀 걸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베타 붕괴 이거 말고도 양전자를 방출하는 베타 붕괴도 있어요. 양전자 역시 핵 속에 양전자가 뭐냐? 양전자는 그 전자의 반입자예요. 그래서 다른 성질은 다 똑같은데 전하의 부호가 반대예요. 전자면 음전하인데 양전자는 양전하. 그래서 양전자를 방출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핵 속에 있는 양성자가 중성자하고 양전하로 바뀌어가지고 그 양전하가 핵 바깥으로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양성자가 중성자로 바뀌는 효과죠. 그래서 질량수는 변화가 없고 원자 번호가 1 감소하게 되고요. 역시 또 입자 한 개 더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냥 중성미자.
그래서 붕괴 에너지는 이와 같이 계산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또 마지막 베타, 이거 베타 플러스 붕괴, 그리고 마지막은 전자포획 반응이 있는데, 핵에 가까운 전자를, 아니 저 낼름 삼켜요. 그러면서 원자 번호가, 그러니까 중성자가, 양성자가 중성자로 바뀌어버리죠. 그래서 원자 번호가 1 감소하고 질량수는 변화 없고, 그러면서 이제 중성미자 방출하는, 이런 여러 가지 세 가지 타입이 있죠. 이게 베타 붕괴. 그 다음에 감마 붕괴는 뭐냐면 감마선을 방출하는 건데, 감마선은 굉장히 에너지가 높은 전자기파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알파 붕괴나 베타 붕괴가 일어나면은 원자 핵이 들뜬 상태가 돼요. 그래서 그 들뜬 상태에서 이제 바닥 상태로, 들뜬 상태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X star 이렇게 썼죠. 이게 바닥 상태로 전이하면서 그러면서 감마선이 방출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붕괴 과정들이 있다 보셨습니다. 어디 관련 예제로 연습 좀 해보죠. 자, 알파 붕괴를 일으켰어요. 이때 붕괴 에너지 <clears throat> Q를 구하래요. 그러면 알파 붕괴의 경우 원래 원자의 질량, 나중 원자의 질량, 그리고 알파 입자가 방출되죠. 그러니까 알파 입자의 질량으로부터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미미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막 소수점 아래 몇 개짜리까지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원래 원자 라듐 226, 그래서 26.025410U, 나중은 이게 처음 라듐 226이 처음, 나중에 라돈 222가 222.0175786, 알파 입자는 4.빵빵26036. 근데 1U당 931 메가 일렉트론 볼트라고 했죠. 그래서 계산해 보면은 붕괴 에너지가 4.88 메가 일렉트론 볼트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B. 붕괴 후 이제 방출된 알파 입자의 운동 에너지는 얼마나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처음에 운동량이 0이었는데 이제 나중 원자핵의 운동량하고 처음 알파 입자의 운동량 서로 부호가 반대겠죠. 그래서 일단 이 식이 성립하고, 그 다음에 에너지를 보면은 이제 붕괴 에너지 질문 A에서 구했는데 이게 결국 나중 그 핵의 운동 에너지와 알파 입자의 운동 에너지가 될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아까 운동량 보존된다는 식에서 그 나중 원자핵의 속도는 <clears throat> MI분의 M알파 V알파. 그래서 이걸 대입을 해주면은 2분의 1 M알파 V알파의 제곱 MI M알파 더하기 1. 근데 이게 뭐야? 이게 그 알파 입자의 운동 에너지죠. 네, 그래서 알파 입자 운동 에너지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얘는 붕괴 에너지 곱하기 M알파 더하기 MI분의 MI. 그래서 붕괴 에너지 질문 A에서 구한 4.88 메가 일렉트론 볼트, 그거에다가 알파 입자가 4.빵빵2603주고 나중 원자의 라돈 222가 222.017578. 사실 얘는 이렇게 엄밀히 안 계산해도 되는데 그래도 네, 그래서 계산해보면은 붕괴 후에 방출된 알파 입자의 운동 에너지는 4.79 메가 일렉트론 볼트가 돼요. 뭐 거의 붕괴 에너지가 거의 같네요. 왜냐하면 워낙 그 나중 원자핵이 무거워서 되게 느리게 움직이거든. 그러니까 나중 원자핵이 가져가는 운동 에너지가 적어서 거의 붕괴 에너지나 붕괴 후 방출된 알파 입자의 운동 에너지나 엇비슷합니다. 자, 다음 문제. 자, 알프스 빙하에서 어떤 시체를 발견했는데 얼음인간이라고 불렀는데 얼음인간의 나이를 탄소 14 연대 측정을 해보니까 약 5300년 전에 살았던 걸로 확인이 됐대요. 왜 하필이면 탄소 14를 썼지? 탄소 11 같은 거 안 쓰고? 왜냐하면 탄소 11은 반감기가 20.4분이에요. 너무 짧잖아. 지금 얘가 지금 시간이 5300년 전으로 지금 본다고 보는데 반감기가 너무 작으니까 이렇게 긴 시간은 측정하기 정확도가 많이 떨어지겠죠. 그런데 탄소 14를 쓰면은 탄소 14가 반감기가 얼마지? <laughs> 탄소 14가 반감기가 5730년이에요. 그러니까 예, 쓸만하죠. 그러니까 방사성 연대 측정할 때 이렇게 여러 그 방사성 원소를 써가지고 그 중에서 이제 신뢰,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신뢰도를 높이는 거죠. 한 개만 사용해가지고는 안 되고. 자, 문제 하나 더. 예, 어떤 고대도시 폐허에서 목탄 조각이 발견되었는데 탄소가 25.0g 들어있고 탄소 14 방사능이 분당 250번으로 측정되었답니다. 자, 그럼 이 목탄의 나무는 얼마나 죽은 지 얼마나 되었는가? 하, 참, <laughs> 아주 무슨 탐정도 아니고. 자, 근데 여기서 말하는 요 탄소하고 이 탄소가 달라요. 여기서 말하는 이 탄소는 탄소 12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 존재 비율, 탄소 14의 존재 수를 탄소 12의 수로 나눈 그 존재 비율은 거의 0이에요. 근데 집념을 발휘해서 구해봤더니 1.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 예, 이건 뭐 예, 신뢰할 만한 이제 어떤 그 데이터베이스에서 구하는 그런 데서 찾는 값이지 뭐 예, 계산하는 값은 아니고요. 그리고 탄소 14의 예, 반감기가 뭐 앞서 얘기했지만 5730년이에요. 근데 이거를 지금 문제상으로는 분으로 바꿔야 되는데, 예, 바꿔보면은 3.01 곱하기 10의 9승 분이 나오고요. 그 다음 원래 반감기, 아니 반감기래, 방사능. 그러면은 이거는 붕괴상수 곱하기 탄소 14의 수. 근데 존재 비율을 아니까 탄소 12의 수 곱하기 R0. 그러면은 붕괴상수는 ln2 나누기 반감기. 그 다음에 탄소 12의 원자수는 시료의 질량을 탄소 12의 분자량으로 나누고 아보가드로 수 곱해주면 되겠죠. 자, 이제 숫자 대입해보면은 반감기가 3.01 곱하기 10의 9승분, 존재 비율이 1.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 그 다음에 탄소 12 질량이 25.0g, 분자량은 12.0g, 아보가드로 수는 6.01 곱하기 10의 23승. 그래서 계산해 보면은 방사능이 분당 375번 붕괴로 이렇게 구해집니다. 그럼 따라서 R은 R0 2분의 1의 반감기분의 시간 T승. 그럼 따라서 시간 T는 마이너스 반감기 나누기 ln2 ln R 나누기 R0. 음에 복잡한 거. 반감기가 3.01 곱하기 10의 9승분 ln2 ln, 나중 방사능이 분당 250번 붕괴. 근데 처음 방사능이 분당 375번. 자, 그래서 계산해 보면은 3390년이 나옵니다. 이야, 대단하죠. 뭐 핵물리학자가 뭐 탐정인 줄. 예, 아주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은 뭐 조금 이제 쉬어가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방사선 붕괴를 일으키다 보니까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 불안정한 핵에서 점점 점점 안정된 핵으로 옮아가게 돼요. 그래서 이제 방사선 계열이라는 게 있는데, 방사선 계열이 크게 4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토륨 계열. 이건 질량수가 4의 배수인 자연방사능 계열이에요. 그 다음에 질량수가 4n 플러스 1인 거는 이거는 인공방사능 계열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연계에 존재하는 원소가 우라늄까지 있죠. 그 이상이 이제 인공적으로 합성된 원소들인데, 예, 여기서 발견된 방사능 계열을 넵투늄 계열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질량수가 4n 플러스 2인 자연방사능 계열이 있는데 이건 우라늄 계열 혹은 라듐 계열이라고 부르고요. 질량수가 4n 플러스 3인 자연방사능 계열을 악티늄 계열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자연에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방사성 계열이 있다. 그러니까 어떤 그 불안정한 원소로부터 시작해서 안정된 원소, 그래서 알파 붕괴와 베타 붕괴를 거쳐가면서 이렇게 줄줄이 줄줄이 이렇게 되는 그 방사성 계열이 네 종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그런 그 방사성 붕괴가 아니고 그냥 어떤 인공적인 핵반응. 그래서 A하고 X가 핵반응을 일으켜서 B하고 Y가 됐다. 이때 이제 붕괴 에너지가 아니고 이제 반응 에너지라고 하는데, 그럼 이건 처음 A하고 X의 질량에서 빼기 나중 Y하고 B의 질량을 빼가지고 이렇게 계산이 되겠고, 이게 양수면 발열 반응, 음수면 흡열 반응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핵반응에서는 에너지하고 운동량은 당연히 보존되고 전하량도 보존되고 전체 핵자수도 보존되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원자로 얘기인데, 그 우라늄의 핵분열 반응을 이용하는 원자로에서는 고속 중성자가 아니라 그걸 속도를 줄여야 돼요. 그래서 감속제를 이용해서 속도를 줄입니다. 열중성자에서 실온, 그러니까 상온에서 열중성자 평균 운동에너지 구해보면은 0.04 electron volt 정도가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중성자를 삼켜가지고 포획해가지고 원자번호는 변화가 없고 질량수가 1만큼 증가하고, 그러면서 이제 들뜬 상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X star 들뜬 상태가 됐죠. 그럼 여기서 이제 감마 붕괴 일으키면서 감마선을 방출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중성자 포획 삼키는 그런 일도 일어날 수 있다.
자, 다음. 자, 이제 생물학적 방사선 손상 이런 것 때문에 핵물리 이런 걸 무서워하는데, 그래서 이제 방사선이 지나가면은 주변의 물질을 이온화시키는데, 표준 상태에서 공기 1세제곱센티미터의 부피 안에 있는 부피 안에서 전하를 3.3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0승 쿨롱만큼 발생시키는 방사선의 양, 또는 공기 1kg의 에너지를 8.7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줄만큼 증가시키는 방사선의 양을 1 렌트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근데 숫자가 복잡하죠. 이 숫자들이 복잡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표준 상태에서 공기도 아니고 어떤 물질 1kg의 에너지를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줄만큼 증가시키는 방사선의 양을 1 rad라고 하자. 이 rad는 라디안의 단위 아닙니다. 각도의 단위는 라디안 아니고요. Radiation Absorbed Dose의 약자예요. 그런데 여기다 이제 100을 곱해가지고 그걸 1 gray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방사선의 양이 실제 이제 생물한테 들어가면은 그게 이제 뭐 알파선 다르고 베타선 다르고 감마선 다르고 막 이렇게 서로 그 생물한테 미치는 효과가 달라요. 그래서 생물한테 미치는 효과 RB, Relative Biological Effectiveness, 이걸 1 rad에도 곱해요. 그걸 1 rem, 그 rem은 이제 Radiation Equivalent in Man, 그러니까 man, 그러니까 사람도 생물이니까 쪽으로 이렇게 근데 이것도 값이 큰 편이 아니라서 100을 곱해가지고 그걸 1 시버트라고 합니다. 시버트가 일반인들한테 제일 유명한 그 방사선의 양을 나타내는 단위죠. 그래서 보통 우리 이제 가만히 있어도 자연 방사선 때문에 1년에 약 2.5 밀리 시버트 정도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 말고도 뭐 우리 뭐 X선, 뭐 흉부 X선 촬영 또는 뭐 CT 촬영 이런 걸 받게 되면은, 또는 이제 해외여행 다니다 보면 이제 비행기 성층권으로 다니고 이러다 보면은 이제 또 방사선을 많이 쬐게 되죠. 그래서 일반인 최대 온도는 약 1년에 약 5밀리시버트 정도가 안전한 걸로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되게 많은 단위들이 나왔죠. 많은 단위들이 나왔는데 이제 끝판왕이 이제 시버트예요. 그래서 그냥 물리적으로 그레이 그거를 이제 생물한테 적용을 하면은 효과가 좀 방사선의 종류마다 다르다. 그래서 생물한테 이제 미치는 효과로 변하는 게 바로 시버트죠. 자, 이렇게 해서 그 핵물리학 등장하는 단위들 이렇게 잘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우리 위험하긴 하지만 쓸모도 있죠. 그래서 응용을 하는데 먼저 추적, trace. 그래서 생물체 몸에다가 악영향을 미치지 않는 그 양의 그 방사선을 방사성 물질을 생물체 안에다 주사를 해가지고 그게 어떻게 움직이나, 어떤 경로로 움직이나 그렇게 추적, 그렇게 트레이서 용도로 쓸 수가 있고요. 근데 재료 분석할 때 중성자를 때려가지고 이제 방사성 원소를 만들어가지고 분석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는 방사선으로 이제 치료하는 방법. 요거는 좀 센 방사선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식품 보관, 그래서 이제 멸균하고 그럴 때 이렇게 쓴다 이거예요. 그래서 일종의 그 양면의 날이죠. 그러니까 잘 쓰면은 도움이 되고 잘못 쓰면은 아주 망할 수 있는 거 잘 써야죠. 자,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우리 NMR이라고 하면 일반인도 잘 모르고 MRI 그러면 잘 알죠? 예, 그거 내용으로 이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전자가 제자리에서 자전하는, 실제로 자전하는 건 아니지만 비유해서 그런 전자 스핀이 있는 것처럼 핵도 스핀이 있어요. 그래서 핵 스핀 양자수, 그걸 I라고 하면은 핵의 각운동량은 루트 I 곱하기 I 플러스 1, 거기다 곱하기 H바. H바는 플랑크 상수 H를 2파이로 나눈 거. 그 다음에 핵스핀 자기양자수는 MI는 핵의 각운동량의 Z 성분을 알려주죠. MI에다 H바 곱하면 마치 전자의 스핀 양자수하고 똑같죠? 뭐 정확히 말하면 전자의 그 궤도 양자수하고도 똑같고. 응. 자, 그래서 핵자기 공명은 어떻게 하냐면은 에너지가 있는데 핵에서의 에너지예요. 핵에서의 에너지. 근데 이제 이렇게 에너지 준위가 한 개 있는데 자기장을 가해줘서 만일에 두 개로 갈라졌다고 합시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자기장을 가해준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최소 에너지 상태와 최대 에너지 상태 두 개의 상태로 갈라지는데, 이때 이제 그 높은 에너지 상태에 있다가 그 낮은 에너지 상태로 가면서 뭐 이것도 똑같이 광자가 방출돼요. 물론 반대로 광자를 흡수해 가지고 핵 내에 낮은 에너지 상태에서 높은 에너지 상태로 이렇게 바뀔 수도 있죠. 핵이 들뜬 상태가 될 수도 있죠. 근데 이게 이제 돌아가는 시간이 그 주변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거든요. 주변에 무슨 원자가 있느냐 그런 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제 영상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그 시간을 분석해 가지고. 그게 바로 MRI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뭐 MRI를 쓰면은 뭐 예를 들어 정상세포하고 암세포하고 보면은 이 시간이 달라요. 시간. 그래서 이제 영상이 다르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진단하는 게 이제 MRI인데, MRI 아주 좋죠. X선은 너무 많이 쬐면은 세포 몸에 해롭지만, 하지만 MRI는 비싸요. 왜냐면 강한 자기장이 필요한데 그건 이제 보통 초전도 자석으로 만들다 보니까 비싸죠.
자, 그래서 이런 그 MRI도 알고 보면은 뭐 그 전자의 궤도 양자수, 스핀 양자수, 그리고 거기서 발전한 핵 스핀 양자수, 그래서 핵 스핀 양자수의 어떤 응용이라고 할 수 있죠. 예. <laughs> 아주 골치 아프죠. 그래도 그나마 과학 상식 측면에서는 이제 거기서 아주 아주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한 것에 불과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뭐 경험을 해봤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대학물리학 확장판 42장 핵물리학 부분 다 보셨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